안녕하세요. 책 속에 길이 있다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 오늘도 오은영 박사의 어떻게 말해줘야 할까라는 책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서로 자기 장난감이라고 서로 부딪힐 때가 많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오빠 건데 동생이 가지고 놀면 저희 어른들은 오빠가 양보하라고 하고 이럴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때 어떻게 이야기해줘야 되는 게 맞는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거 맞아. 7살 오빠와 5살 여동생이 있어요. 이 남매는 장난감을 두고 자주 싸웁니다. 어느 날 엄마가 주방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데 거실에서 투다닥투닥 소리가 나더니 엥 하고 울음소리가 납니다. 달려가 보니 오빠가 어릴 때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움켜쥐고 있어요. 여동생은 엉엉 울면서 오빠가 안 줘 라고 말합니다. 이럴 때 부모는 대부분 오빠야, 동생은 아가잖아. 줘 라고 많이 말합니다. 오빠가 장난감을 감싸 안으며 내 건데 라고 말하면 너 아기 때 가지고 놀았잖아. 지금 가지고 놀지도 않고. 내년에 학교도 가는 애가 하며 나무랍니다. 그래도 오빠가 다시 내 건데 라고 말해요. 부모는 또 동생이 빌려달라잖아 라고 타이릅니다. 오빠가 난 빌려주기 싫거든 이라고 말해요. 여기까지 이르면 부모는 대부분 너는 장난감도 많으면서 왜 이렇게 욕심이 많니? 자꾸 그렇게 욕심 부리면 이제 장난감 안 사준다 하면서 협박합니다. 자, 이럴 때 오빠에게 꼭 해줘야 하는 말이 있어요. 꼭 기억해 주세요. 소리 내어 읽어보세요. 이 장난감 네 거 맞아. 동생아, 이거 오빠 거야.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장난감이 오빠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동생을 돌보는 것, 양보하는 것, 서로 나누며 사이좋게 지내는 것, 모두 다 맞는 말이에요. 인간이 배워가야 하는 것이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가치의 개념을 가르칠 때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먼저 가르쳐야 하는 개념은 바로 소유입니다. 누구의 것인지를 먼저 따지고 그 소유를 인정해줘야 해요. 오빠가 내 건데 라고 말할 때 어디 보자. 이거 네 거 맞네. 네 거 맞아 라고 말해줘야 합니다. 동생에게도 이 장난감은 오빠 거야 라고 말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수긍해주며 정당성을 인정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앞에서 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장난감을 오빠의 소유라고 인정해줬어요. 그 다음 순서가 오빠야, 이 장난감은 네 것인데 동생에게 빌려줄 수 있어? 입니다. 동생에게 오빠한테 빌려달라고 해봐 라고도 시킵니다. 동생이 오빠 빌려줘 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렇게 말해도 오빠가 안 빌려줄 수 있어요. 좀 전에 그렇게 싸웠는데 선뜻 빌려주고 싶겠어요? 오빠가 싫어라며 거부합니다. 이때 오빠에게 야, 동생이 빌려달라는 말까지 했잖아 라고 다시 혼내지 마세요. 빌려달라고 하면 빌려줘야 하지 이런 말도 하지 마세요. 안 빌려줄 수 있습니다. 주인이 안 빌려주고 싶을 때도 있는 거예요. 이 행동이 옳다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들이 개념을 배우는 순서가 그렇다는 겁니다. 버스로 비유하면 종점에 도달해야 배울 수 있는 개념을 우리는 첫 번째 정거장에서 가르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그러면 아이들은 억울해서 제대로 배우지 못합니다. 장난감 주인이 안 빌려준다고 말해도 어쩔 수 없어요. 동생에게도 그렇게 말해주세요. 빌려줄 법도 한데 좀 속상하지? 어쩔 수 없어. 내일 또 빌려달라고 해봐. 내일은 오빠 마음이 바뀌기도 해. 오늘은 다른 거 가지고 놀자.
동생이 나는 저거 가지고 놀고 싶은데 다른 건 재미없단 말이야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떤 부모는 야, 오빠가 싫다고 하잖아 라고 말하며 동생을 혼내기도 해요. 그러지 마세요. 그냥 엄마가 재미있게 놀아줄 테니까 있는 것 가지고 놀아보자 라고 말해주세요. 돌발 상황이 발생합니다. 엄마가 동생을 재미있게 놀아주는데 오빠가 기웃거려요. 이때 너는 그 장난감만 가지고 혼자 놀아 라며 면박하는 분도 많아요. 이러면 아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아이와 싸우는 겁니다. 오빠야, 같이 놀자. 그런데 동생하고 장난감 3개 가지고 놀고 있거든. 너도 장난감 3개 들고 와 라고 말해보세요. 오빠가 또 내 건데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네 거 맞아. 다 놀고 네 것은 네가 잘 챙기면 돼 라고 말해줍니다. 오빠가 고장나면 어떡해? 망가지면 어떡해? 라며 걱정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글쎄, 던지지도 않는데 고장이 날까? 일단 재미있게 놀고 만약에 고장이 나면 고치면 되지. 그냥 우리 재미있게 놀자 라고 말해주세요. 이게 가르치는 대화입니다. 아이들 간의 장난감 다툼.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 소유가 분명해야 나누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둘, 내 이름이 적혀 있는 것만 내 것이다. 그렇지 않는 것은 양해나 허락을 구해야 한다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행복합니다.